안녕하세요. 여러분만을 위한 딥 다이브입니다. 오늘은 인생이 꼬일 때라는 어, 좀 흥미로운 제목의 유튜브 영상 분석 자료를 가지고 왔어요.
네, 안녕하세요.
고대 예언자죠. 그 예레미야 시대의 어떤 혼란상하고 또 오늘날 우리가 겪는 어려운 사이에 이게 또 연결점이 있다. 뭐 이런 분석이더라고요.
맞아요. 상당히 흥미로운 관점이죠.
네. 그래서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요. 왜 우리 삶이 이렇게 좀 복잡하게 느껴지는지 그 한 가지 원인에 대한 이 자료의 분석을 좀 이해해보고요. 그리고 여기서 제시하는 어떤 영적인 해법, 그 논리가 뭔지 한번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자, 먼저 이 분석은 예레미야 선지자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때 이제 유다 왕국이 겪었던 정치적, 사회적, 또 종교적인 혼란들이요. 이게 놀랍게도 오늘날 우리가 겪는 상황과 상당히 비슷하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아, 구체적으로 어떤 점들이 비슷한가요? 뭐 예를 들면 국제 정세 불안이나 그런 건가요?
네, 그런 것도 있고요. 뭐 내부적인 갈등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영적인 가치관의 혼란, 상실, 뭐 이런 것들이죠. 이 분석의 핵심 주장은 결국 뭐냐면 당시 유다 백성들이 그 영적인 중심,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파국을 맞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오늘날에도 똑같이 적용될 수 있는 경고다. 이런 메시지인 거죠.
아, 그러니까 신뢰의 문제? 어디에 중심을 두느냐의 문제로 보는 거군요.
그렇죠. 여기서 인생에 꼬인다는 표현을 쓰는데 이걸 그냥 뭐 운이 나쁘다거나 아, 환경이 안 좋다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인간적인 힘 또는 어떤 세상적인 방법에 의존하고 그 신적인 인도하심을 외면할 때 그때 나타나는 어떤 영적인 결과로 해석을 하는 거죠.
음, 그 근거로 성경 구절도 인용하죠. 예레미야서였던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예레미야 십칠 장 오 절 육 절인데요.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마치 그 메마른 사막에 있는 떨기나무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때가 와도 그걸 느끼지 못하고 계속 그 황무지에 머무르게 된다는 거죠.
아, 굉장히 강력한 비유네요.
네. 그러니까 신뢰의 대상을 어디에 두느냐, 이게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반대로 인간적인 방법에 의존했을 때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어떤 구체적인 예시 같은 것도 이 자료에서 드나요?
아, 네. 그 나오미와 엘리멜렉 이야기를 예로 들고 있어요.
아, 룻기에 나오는 그 이야기요? 기근 피해서 모압 땅으로 갔던.
네, 맞습니다. 당시에는 그게 생존을 위한 아주 합리적인 판단처럼 보였을 수 있잖아요. 기근이니까. 하지만 이 분석의 관점에서는 그걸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선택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결과가 결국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는 그런 비극으로 이어졌다고 해석을 하죠.
아, 그러니까 좋은 의도였을지라도 그 뿌리가 잘못된 곳에 있으면 결과가 안 좋을 수 있다. 이런 거네요.
그렇죠.
그런 맥락에서 반대로 예레미야 십칠 장 칠 절 팔 절에서는 대안을 제시합니다. 물가에 심은 나무 비유요.
아, 네. 들어본 것 같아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마치 강가에 깊이 뿌리 내린 나무 같아서 가뭄, 그러니까 인생의 어떤 시련이 와도 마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계속해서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는 거죠.
음, 단순히 그냥 믿습니다 하는 차원이 아닌 거군요.
네, 훨씬 깊은 거죠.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한테 전적으로 매달리는 것처럼요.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께 깊이 의존하는 그런 태도, 이걸 강조하는 거예요.
하하, 그렇군요. 그 의존적인 관계 자체가 영적인 생명력의 원천이다, 이렇게 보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그 꼬인 매듭들 있잖아요. 이걸 풀고 진짜 안정과 어떤 번영을 누리는 길은 세상적인 성공 전략이나 뭐 개인의 어떤 노력 이런 것보다는 하나님과의 깊은 연결, 즉 전적인 신뢰와 의지에 달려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네.
더 나아가서는 이걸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그 생명나무 이미지까지 연결시키더라고요.
아, 생명나무요?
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이 결국에는 끊임없는 생명력, 그리고 축복으로 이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상당히 깊이 들어가네요. 그럼 이런 분석이 그냥 이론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우리 삶, 특히 뭐 한국교회 상황 같은 데 적용할 만한 점들도 제시를 하고 있나요?
네, 구체적인 제안들도 몇 가지 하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요.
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예를 들어서요. 교회 성장을 위해서 너무 세상적인 방법, 뭐 마케팅 기법이라든지 이런 것에만 치중하는 것을 좀 경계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요.
아, 네네.
또 성도들이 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거나 할 때 무조건 세상적인 성공 법칙을 가르치기보다는 먼저 하나님을 신뢰하는 태도를 갖도록 돕는 것이 중요하다. 뭐 이런 지적도 하고요.
신앙적인 태도를 우선시해야 한다.
그렇죠.
것 같다.
그리고 교회가 어떤 내부적인 다툼이나 뭐 사회적인 논쟁 이런 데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사랑하고 또 봉사하는 공동체의 본질에 더 집중해야 한다. 이런 제언들도 있습니다.
결국 그 하나님께 의존한다는 핵심 원리를 어떻게 실제 삶의 현장에서 실천할 것인가, 이 문제로 귀결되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그런 구체적인 고민들을 담고 있는 거죠.
자, 오늘 저희는 이렇게 인생이 왜 꼬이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해법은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한 가지 흥미로운 관점을 좀 깊이 들여다봤습니다. 고대의 어떤 기록과 또 현대인의 고민을 연결시키면서 진정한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이 결국 여러분이 무엇을 궁극적으로 신뢰하는가, 그러니까 자신의 힘인가, 아니면 어떤 더 높은 존재인가, 여기에 달려있다는 이 자료의 핵심 주장을 함께 탐구해봤습니다.
네, 이 분석은 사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신념과는 별개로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볼 만한 질문을 남기는 것 같아요. 그 삶이 너무 버겁고 복잡하게 느껴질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은 무의식적으로 본능적으로 어디에 먼저 기대고 어디에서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시나요?
여러분 마음 깊은 곳에 그 뿌리는 과연 어디를 향해 지금 뻗어 나가고 있는지 어, 한 번쯤 성찰해 볼 만한 지점이라고 생각합니다.